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뭐 히딩크 감독님의 스틸 헝그리가 아니라 그냥 배가 고파요. 단식 중입니다. 오늘도 또 똑같은 거 또 여배 3대0에 당했습니다. 이쯤 되면 계속 한 번을 당하고 두 번 당하고 세 번 당하면 사람이 흑우인데 제가 흑우예요. 흑두루미입니다. 예. 호구 중에 상호구예요. 호두과자입니다. 예. 와, 지금 어제 그냥 말한 것처럼 그냥 무지성으로 여기 언더 찍을까 하다가 오늘 기준점 79.5에 눈 돌아가가지고 오랜만에 승패 안 찍고 오버 찍었는데, 예. 아, 1세트 듀스 가길래 흐뭇했는데 씨발 그게 끝이었네요. 이 씨발 퍼킹 나를 돌아봐. 예. 절레절레합니다. 예. 내일은 진짜 무지성으로 언더를 찍던가 안 가던가 해야지. 내일은 진짜 내가 여배 찍으면 사람이 아니라 얘들아. 예. 이러면 또 남동에 죽겠죠. 병신같이. 예. 일단 느바나 가겠습니다. 여기 경기 숫자 더럽게 많네요. 예. 가자. 자, 첫 번째 필라 대 클블. 뭐 수자 필라 엠비드가 지금 평특이 보자 몇 점이냐. 예. 그래도 최근에 좀 한번 잘해가지고 조금 올라오긴 했네요. 솔직히 엠비드 이성적으로 깝치면 안 됩니다. 아무리 못해도 20점대는 찍고 깝쳐야 돼요. 엠비드 솔직히 20점 찍어도 엠비드 낮아요. 25 이상 찍어야 돼요. 25도 낮아요. 사실 30 근처는 가야 돼요. 그 정도는 몰라. 부상 여파에서 25까지는 타협하겠습니다. 25 찍을 때까지는 사람 취급 안 합니다. 예. 뭐 솔직히 말해서 막시, 에시컴, 우브레, 엠비드 여기까지 잘해요. 그냥 4번 자리 하나만 왔다 갔다 와리가리 와리 가는 거고. 예. 그렇지. 근데 클블이 제일 핸디를 많이 받는 이유는 어쩔 수 없어요. 홈에다가 갈랜드가 복귀하기 때문에. 제가 말했죠. 갈랜드, 미첼 둘 중에 한 명만 있어도 팀은 돌아는 가는데 완벽한 팀을 맞추려면은 그치, 갈랜드가 1번으로 들어가야지 깔끔한 팀이 만들어지긴 합니다. 예. 그치. 미첼한테 핸들링 바라는 것도 이제 그치, keeping 핸들링 힘들어요. scoring까지 해야 되는 새끼가 그 앞에 조율까지 하고 하면은 쉽지 않아요. 예. 그치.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이제는 조금 더 탄력이 있는 팀, 진짜 우승 후보급 팀의 depth, 아직도 물론 부상자들이 좀 있긴 합니다만, 예. 솔직히 말해서 클블 확실히 전력은 갖춰나가는 단계다. 홈이니까 유리한 건 맞는데 첫 경기니까 시간 분배나 아직 감각이나 장담은 못하거든요. 예. 그래도 어쨌든 간에 팀 자체 공격력이나 확실히 좀 기동력은 올라가는 게 확실하고, 필라도 어쨌든 상대가 달리면 같이 달려서 박아줄 수 있는 팀입니다. 어쨌든 5연승하고 2연패 했지만 필라가 약하진 않아요. 예. 웃긴 건 이 새끼들도 엠비드 없을 때 승률이 더 나오긴 합니다만 오늘 6월 보셨죠? 자이언 빠지니까 첫승하는 거. 예. 그거랑 비슷한 기분으로다가 예. 필라도 솔직히 말해서 엠비드 들어왔을 때 막상 마음에는 안 들어도 이젠 좀 증명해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랜드의 탄력을 믿고. 예.
유타 대 디트. 디트가 홈에서 정배를 받는 건 마음에 안 들어요. 항상 말하지만 역배 디트가 제일 꿀맛인데. 예. 사실 이제 디트도 정배 엔간한 팀 상대로 이제 정배를 받으니까 특히 홈에서는 이런 약골팀 유타 같은 새끼들한테는. 예. 유타도 지금 이번 시즌 나쁘지 않게 합니다. 그래서 저번 경기는 너키치 딸깍까지 마지막 기적처럼 나오면서, 예. 족밥 싸움까지 이제 비비적 비비적 하는 느낌이 좋죠. 예. 솔직하게 말해서 디트가 센 건 맞는데 유타가 원정은 좀 고자긴 해도 그래도 확실히 어느 정도의 화력은 확실히 작년보다는 나은 것 같다. 예. 디트는 사실 언오버로 한쪽에 치우치는 팀은 아니에요. 상대가 하는 만큼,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항상 역배 받을 때도 상대가 내는 만큼은 내서 프렌 찍고 죽는다고. 예. 솔직히 말해서 유타가 어느 정도 친다 치면 디트도 그만큼 칩니다. 예, 꿀릴 게 없어요. 근데 어차피 디트가 이겨야 되는데 오늘 마치 휴스턴이랑 비슷한 마인드죠. 따지고 보면은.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차피 10.5 마인 내려면은 디트가 저 기준점은 넘겨야 되지 않나. 예. 이것도 사이즈는 디트 마인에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디애나는 맨날 이렇게 페이지가 이 새끼들이 뭐 양키스 병동 마냥, 예. 엔트리의 절반이 그냥 되져 있어요. 예. 인디애나 그래도 첫 승했습니다. 골스 잡으면서 축하드리고요. 이제 아다 다 뗐습니다. 브루클린 빼고 뉴올도 이겼고요. 인디도 1승했고요. 워싱턴도 1승했어요. 브루클린 빼고 모두가 1승씩 했습니다. 리그 최고 30개 팀 중에 병신팀이에요. 예. 제가 그에게도 기회가 왔는데 같이 이런 승률 10%짜리 새끼들밖에 못 잡습니다. 빵알이 이길 수 있는 건 10%, 20%밖에 없어요. 지금 5할 넘는 팀 이긴다 주작입니다. 예. 근데 브루클린 뭐 멤버가 그렇게 약하지도 않아. 약하긴 한데 그래. 약한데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망가진 부서진 팀은 아니에요. 그래도 마포주 있고 그리고 카메론 토마스가 scorer 역할을 해요. 30점씩을 넣어요. 나머지가 합쳐서 씨발 그치. 마치 작년 샬럿을 보는 것 같죠. 라멜로 볼이 50 박는데 나머지 4명이 40 박는 그 기분. 예. 끔찍한 경기죠. 예. 혼자 50 넣었는데 팀이 90점 넣어서 졌어요. 예. 그런 끔찍한 장면을 보는 것 마냥 토마스는 잘하는데 그치, 지금 토마스 기차 역할밖에 안 돼요. 지금 뽀뽀거리고 있습니다. 좆됐어요. 예. 하, 진짜 누구 한 명 이겨야 되면 여기도 지금 박살난 이 병동팀, 그냥 막말로 지금 병원에 링겔 뽑고 있는 팀, 얘네밖에 이길 데가 없는데 하, 답이 없습니다. 씨발 눈물이 또르륵 흘러요. 예. 상망으로 브루클린 작년에 더블 까메론 듀오 있을 때도 안 됐어요. 예. 그치? 까메론 존슨, 까메론 토마스 있을 때도 안 됐습니다. 그래도 그때 승률 10%, 20%는 나왔는데. 예. 하, 지금 인디 상대로 그나마 할만한데 하늘이 무심하시지. 핸디 10점대라도 줬으면 브루클린 프렌 찍어주는데 한 자리, 인디도 병신이라서 홈이지만 한 자릿수밖에 안 받네요 브루클린한테. 진짜 강팀들 엔간하면 브루클린한테 지금 12.5, 15.5 받거든요 홈이면. 예.
인디애나가 작년 그래도 준우승팀인데 7.5, 6.5? 에라이 씨발. 예. 존나 역겹긴 한데 오늘 뉴올과 데랑 똑같습니다. 브루클린도 이거밖에 기회가 없긴 해요. 예. 진짜 라스트 찬스입니다. 예. 저번에 미네였나? 어디 하나 그치 그래도 미네는 병신은 아니잖아요 솔직하게. 예. 반타작 이상을 하는 팀이니까 지금 아무리 내가 그 레이커스한테 두 번 따이고 왔어도 예. 그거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인디 못 잡으면은 진짜 그냥 워싱턴 만나기 잠깐 뉴올 워싱턴 안 만나면은 못 들어요. 예. 그치. 브루클린 풀엠 보겠습니다. 예. 워싱턴 대 보스턴. 예. 보스턴은 뭐 똑같아요. 예. 그냥 메타를 바꿔야 되는 것밖에 없어요. 그냥 브라운이 예, 그냥 1옵션 공격수 역할을 해야 되고요. 어쩔 수 없어요. 예. 그치. 그냥 네가 30 못 넣으면 일단 졌다 생각하고 예, 35에서 40원 넣는다고 생각해야 돼요. 예. 네가 해. 어쩔 수 없어. 예. 그나마 워싱턴이 병신이잖아요. 보스턴이 홈이니까 이길 것 같긴 한데 여긴 또 10.5네, 11.5네. 예, 더럽게 높네요. 예. 그래도 보스턴이 썩어도 준치라고 홈에서 워싱턴한테 따일 것 같진 않은데 하는 거 보니까 그래도 첫 시즌 한 첫 두 경기 때보다는 폼이 좀 올라왔어요. 예. 그래서 보스턴 이길 것 같긴 한데 핸디는 좀 크긴 하다. 별로 맞대가리는 없어 보입니다. 지금은 당연히 뭐 마인 찍어야겠지만 별로 크게 와닿진 않는 것 같다. 예. 일단 보스턴 마인 쪽으로 볼게요. 예. 그 다음에 미네 대 뉴욕. 일단 뭐 앤트맨 들어왔을 때 솔직히 라인업은 있으나 없으나 똑같아요. 좋아요. 예. 그치. 좋은데 진짜 미네 아직까지는 그 레이커스한테 두 번 진 거 뺨때기 마렵긴 해요. 근데 뉴욕이 지금 최근 경기 일정이 좀 타이트합니다. back-to-back도 했었고 4day 3 매치하고 이러면 그치. 뉴욕 항상 말하지만 이거 항상 이 주전들 출전 시간 비율이 제일 후달리는 팀이에요. 이렇게 타이트한 일정일 때 늙은이들 죽습니다. 예. 그치. 그래서 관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그 관리를 안 하고 작년에 뛰었으니까 평균 시간대가 40분대가 나오는 거잖아요. 예. 현실적으로 올해도 뉴욕은 일정이 타이트한 뉴욕은 저는 믿지 않습니다. 여유로운 타이트 게임에서의 뉴욕, 홈에서 나오는 뉴욕은 항상 밥값을 해요. 예. 지금 솔직히 말해서 시카고한테 오히려 유일하게 1패 안긴 게 뉴욕이잖아요. 예. 뉴욕은 해줄 땐 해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타이트한 일정들 치러 갈 때는 크게 도움은 안 돼요. 그게 미네라서 내가 못 믿을 뿐이지. 예. 내일 경기는 미네 풀앤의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다음 휴즈 대 멤피스. 멤피스 역시나 저번 경기 자모란트 복귀하고 나발이골 떠나서 이게 애매해요 팀이 지금. 예. 그러니까 콩가루 집안이죠. 마치 2, 3년 전 화이트삭스 보는 기분이죠 이거. 예. 그치. 이게 참 애매한 팀입니다. 농구는 팀 스포츠거든요. 예, 개인 스포츠가 아닌데 합이 별로 맞는 느낌도 없고 그렇다고 그걸 무시할 정도 제가 항상 말하는 팀보다 위대한 선수가 있어요. 그렇지. 김연경, 실바, 디우프 여배로 따지면 이 라인급으로 되면은 됩니다. 근데 자모란트는 냉정히 말해서 스가급이 안 되는데 자모란트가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아니거든요. 예.
그치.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휴지가 혼내줘야 되는 게 맞다. 요새 듀란트 근데 자꾸 버스 타려고 하는데 이 새끼. 예. 운전대 잡으세요 당신. 예. 마치 하나간 손아섭 같습니다. 그치. 운전대 니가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꾸 쌍군처 믿지 마시고요. 예. 그치. 몸값을 생각하시면 당신이 해야 됩니다. 듀란트씨. 예. 이 말년에 자꾸 꿀 빨려고 하지 마시고. 예. 솔직히 말해서 지금 휴스턴이 완전체는 아니거든요. 냉정하게 지금 최근 페이스 좋고 하지만. 예. 그렇지. 근데 듀란트야 버스 타려고 하지만 네가 아직은, 예, 나중에 초완전체 휴스턴이 되면은 조금 꿀 빨 수 있어. 네가 포지션상으로. 근데 지금은 핸들 잡아야 돼. 너 브레이크도 네가 잡아야 되고. 그렇지. 란트성님 놀지 마십시오. 뒤집니다. 예. 그렇지. 이거는 휴스턴 마이너 봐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뉴올 대 댈러스. 뉴올 할 거 다 했어요. 오늘 이겼습니다. 예. 그렇지. 나르는 돈가스 사망했어요. 예. 자이언이 근데 오늘 얼만큼 했지? 예. 이 정도면 준수하긴 한데 애매하긴 하다. 예. 그치? 일주일 결장이네요. 예. 그치? 그래서 자이언이 근데 없어졌는데 오늘 이겼어요. 신기하게. 예. 첫 승했습니다. 할 거 다 했어요. 근데 상대는 똑같은, 예, 1승 뉴올과 2승 댈러스긴 한데 댈러스가 괴정배인 게 존나 어이는 없어요. 사실 댈러스 지금 병신이거든요. AD 없고 어빙 없고 라이블리 없고. 예. 그렇게 말해서 병신 라인업인 건 맞는데 막말로 지금 이제 자이언 빠진 뉴올은 막말로 쿠퍼 플래그 선에서 정리됩니다. 내일 약간 잘하는 척하고 내일 오랜만에 살면서 처음으로 한 30점 넣은 다음에 세레머니 박아야 돼요. 기회가 왔습니다. 언플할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그렇지. 내일도 근데 쿠퍼 플래그 20점 못 넣으면은 이 새끼는 역대급 퇴물입니다. 예, 초단기 퇴물됩니다. 예. 언론에서 띄워놓은 하필 또 최근에 또 어쨌든 간에 뭐 자이언 저 새끼도 그렇고 다쳤지만 그 전에 뭐 웸반야마도 그렇고 최근 상위권 픽들이 올해 좀 유독 좀 그래도 평등대가 다 좋다 보니까, 예, 비교 대상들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렇지. 그래서 내일은 진짜 쿠퍼 플래그 한 30점 받길 바랍니다. 하다 못해 요새 브로니 제임스도 5점 넣었습니다. 예. 정신 차려야 돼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댈러스가 유리한 것 같긴 한데 댈러스도 병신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겨도 쉽게는 못 이길 것 같다. 이제 뉴올한테 이길 거란 기대는 안 하는데 오히려 이런 경기들이 똥게임이 될 때도 있어요. 저는 예, 뉴올 풀엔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족같이도 못해요. 예. 마이애미 대 덴버. 일단 뭐 마이애미는 생각보다 이번 시즌은 잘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다득 경기도 많고 마이애미스럽지 않게. 예. 작년 약간 거의 올랜도 다음으로 제일 약간 저득권에서 많이 놀던 팀이 마이애미인데, 예. 그래서 올 시즌은 생각보단 잘해주고 있고, 예. 그래서 말해서 이것도 조금 더, 예. 어차피 요키치는 말이 센터지 사실상 이 새끼는 가드도 되고 포워드도 되고 센터도 되는 거예요. 맨날 트리플 더블 지가 다 하니까. 예.
현실적으로 이게 뭐 그치 캘러웨이 아데바요 투센터 써가지고 잠글려고 한다고 잠궈지지도 않아요. 예. 쿰척이 쇼도 안 통합니다, 요키치한테는. 예. 그래서 솔직히 말해 마이애미가 이기려면은 그냥 씹다득 가서 이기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 그것도 쉽지도 않아요, 덴버 홈이라서. 예. 제가 봤을 때는 핸디는 왜 이렇게 큰지 모르겠다만 덴버를 너무 고평가해요. 이 새끼는 포틀한테 따였던 거 생각하면 뺨때기 마려운데. 예. 그치. 그래서 아직까지 뭐 유독 덴버가 지금 부상 여파도 많이 없고 해가지고, 예. 그치. 작년 따지면 약간 서부룩 같은 암초도 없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똥을 싸는 새끼가 잘 없어요, 요새. 물론 저번 그 질 때 고든이 마지막에 쌌지만 그건 수비로 싼 거지 공격으로 싼 게 아니니까. 예. 그래서 제가 말해서 이거는 그래서 덴버가 유린한데 나는 저렇게 약간 강팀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평타 이상 5할 이상 치는 새끼들 상대로 두 자리 핸디반 그 정도 급으로 가는 거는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아요, 솔직하게 핸디로 따졌을 때. 또 오버를 찍자니 이건 오버는 한술 더 떴습니다. 242.5예요. 씨발 240점대 기준점 뭐 멤피스 대 덴버부터도 갈까 말까인데 내 마음은, 예. 너무 무서워요. 남자가 국농으로 따졌을 때 오늘 같은 기분이죠. 물론 제가 서울 10성이기를 믿고 오버를 찍긴 했지만 어디서 씨발 155점대 이상 기준점을 주다니 버릇 나빠지게. 이게 EASL도 아니고. 예. 그치, 140점대 주시기 바랍니다. 국농은. 삼성은 제가 150 초반까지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예. 그치. 자, 이거는 그래서 참 둘 다 애매하다. 마엔이랑 오버 중에 꼴리는 걸 찍으면 되긴 하는데 나는 둘 다 높아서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아요. 예. 그 다음에 세난데 레이커스 웬반야마 저번 경기 9점 넣었습니다. 아직도 기억합니다. 한 자릿수 득점했어요. 뒤지려고. 예. 꽁꽁 묶였습니다. 예. 씨, 어이가 없어. 피닉스전이었나? 예. 살다 살다 갑자기 웬반야마 그 전 경기까지 웬반야마는 신이에요. 거의 마치 다저스에서 그 오타니 야마모토급 포스 뽐내다가 갑자기 진짜 병신 경기 하나 했어요. 내일 경기 오랜만에 푹 쉬었습니다. 살아납니다. 부활합니다. 예수같이 나옵니다. 예. 심지어 레이커스 솔직히 말해서 지금 뭐 그래도 에이튼이 아직까지 부서지기 전이라서 그런가 잘하고는 있긴 하거든요. 튼튼신 모드긴 한데 어차피 웬반야마가 요새 뭐 골밑 파고들어서 깝치는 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요새 뭐 점퍼에 뭐 석점에 씨발 지 좆대로 놀기 때문에 예. 웬반야마가 저번 경기처럼 족같이 못하는 거 아닌 이상은 오늘은 내일은 다시 그래도 30점 넣어요. 예. 그래서 레이커스도 근데 돈치치 리버스 없는데도 이기는 거 보면 요새 게임이 진짜 잘 풀리는 거예요. 레이커스가. 하늘이 지금 레이커스 올해 이러다 우승하는 거 아니에요? 드립까지 나올 정도로 밀어주는 중입니다. 예. 제가 말해서 내일 돈치치 리버스 다시 나오면은 화력농구. 요새 둘 중에 한 놈은 무조건 40점 넣거든요. 돈치치랑 리버스랑. 예. 그렇지. 레이커스의 특유의 그 스페셜링한 공격 농구가 또 될 거기 때문에 많이 쉬었잖아. 이번 주 초에 많이 쉬었잖아. 이 돼지 새끼들아. 예. 그치. 브론이 쳤으면서 놀았기 때문에 예. 내일은 좀 사람답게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예. 그치. 저희 경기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8승 0패 현재 리그 1등 압도적이죠 오클. 예. 포틀이 족같은 새끼들 홈에서 덴버도 잡았습니다. 오클이라고 잡지 말란 법은 없어요. 홈골 좀 불어주면 모르긴 하죠. 심지어 오클 뭐 back-to-back하고 하면. 예. 근데 뭐 클리퍼스도 원정에서 팼는데 뭐 오늘 카와이 레너드 안 나왔지만, 예. 오클을 지금 뭐 잡을 방법이 있나 싶긴 하네요. 오클이 누가 부상으로 빠지지 않는 이상은 뭐 그거 빠져도 한 명 빠지는 건 지장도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스가, 왈라츠, 도츠, 홈그렌, 하텐슈타인 이 라인업에서 솔직히 말해서 지금 사실상 윌리엄스 라인들이 예, 빠지고 홈그랜도 몇 번 빠졌었고 내 기억에. 그치. 한 명씩은 빼주는데 뭐 스가를 빼는 게 아닌 이상은 이제 오클이 뭐 지금 전력상에서 밀리는 팀은 없다고 보거든요. 예. 솔직히 말해서 홈에서 포틀이 뭐 진짜 잘했었긴 했지만, 예. 오클까지 잡을 수 있을까? 예. 그 정도 홈골 가지고. 오클에는 그 정도로 또 빡대가리도 없거든요. 마지막에 그 저렇게 파작 불어주는데 멍청하게 1초 남기고 파울할 만한, 예, 그런 멍청한 새끼도 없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오클이 질 것 같진 않은데, 예. 솔직히 말해서 홈콜 한번 참교육해주긴 해야 되거든요. 오늘 클포도 찢었는데 뭐 오클이 접전도 아니었고, 예. 18점 차인가 17점 단가. 예. 내일 오클이 그냥 포틀 참교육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클 마이네 언더 보겠습니다. 씨발 경기수 더럽게도 많네요. 씨발 물부하는 것 같네. 예. 근데 물부 하루에 15경기씩 어떻게 했냐 이거. 느바 11경기만 해도 모가지 아파 돼지겠네. 한 모금 더 빨아주고. 예. 어우 시원해. 골스 대 사크. 세크도 지금 약간 병신팀이긴 한데 따지고 보면 <laughs> 그냥 name value에 비해서 존나 못하긴 해요. 작년 피닉스 보는 것 같아요. 예. 작년 피닉스가 빌, 부커, 듀란트 들고 승률 5할도 안 나왔거든요. 5할은 무슨 4할은 나왔나 모르겠네. 예. 그 라인업으로 그 지랄 했는데 세크도 지금 보세요. 병신팀이에요 사실상. 예. 진짜 초반이긴 하지만 족같이도 못합니다. 예. 근데 골스가 오늘 약간 버틀러가 아야 하긴 했거든요. 예. 내일 나올지 일단 checking해봐야 되고. 근데 오늘은 슛발로 이겼어요. 근데 슛발로 이기는 거는 매번기 그렇게 잘할 수가 없어요. 오늘 보세요. 서울 씹성이도 석점 막 13방 받고 40몇 퍼 받았거든요. 평소에 그 정도 맨날 할 수 있나요? 못해요. 예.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심지어 골스가 또 back-to-back이고 하면은 내일 경기는 장담은 못합니다. 예. 특히 늙은이들. 예. 솔직히 말해서 버틀러도 아야하지만 커리도 아야하고, 예. 늙은이들이 점점 아야아야를 많이 해요. 조만간에 그린도 갑니다. 제가 봤을 때. 늙은이들은 하나거든요. 예. 한 놈 아프면 원래 다 아파요. 마치 쌍둥이 메타로다가. 예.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세크가 유독 골스가 올해 back-to-back 일정일 때 꼭 저렇게 약간 두 번째 경기에서 약간 좀 어정쩡한 팀을 만나요. 네, 그치. 저번에 포틀이었거든요. 그리고 자꾸 자기들 사이즈가 애매해요. 굴리기가 애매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아 조금만 달리면 잡을 수 있는 새끼들이긴 한데 아 씨발 하면서 애가 아 이거 하기 본인들도 아쉬울 거야. 조금만 힘 응차 응차 하면 이길 수 있는데 똥이 나올 것 같은데 씨부레 거 참아야 되는 그 기분. 자체적 변비. 예. 세크는 뺨때기 칠 수 있거든요. 전력으로 싸우면. 근데 하필 지금 시점이 안 좋아요. 세크가 정배입니다. 그래서 포틀은 이거 받아 먹었거든요. 2.5ND 받았을 때. 세크도 엔간하면 가능은 할 것 같은데 저는 포틀 때는 제가 포틀을 찍었습니다. 심지어 주력으로. 근데 세크는 그 정도 신뢰가 없어요. 예. 세크 마인을 보지만 얘들은 앞에 찍기는 무리가 있다. 뒤에 가거나 안 가거나. 예. 딱 그 정도. 예. 아휴 끝났다. 힘들어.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